항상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고 일어나면 재앙, 데일리 재앙 브리핑입니다. 여러분께서 구독과 좋아요 및 알람 설정, 그리고 공유를 해주신다면 반드시 여러분의 주변을 바꾸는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문재인 정부의 막나가는 행보에 결국 진보진영 내에서도 계속되는 추가 이탈자가 나올 태세입니다. 현 정부의 관변단체로 익명이 높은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이하 민변 소속으로 그동안 문재인 정부를 지지하다가 최근 비판 입장으로 돌아선 권경애 변호사가 구일 자신의 페이스북 페이지를 통해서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는 글을 올렸기 때문입니다. 권경애 변호사는 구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지난해 하반기부터 몇 차례 언론 인터뷰 요청이 있었으나 모두 거절했다고 서문에서 밝히면서 조국 일가의 비리를 둘러싼 지지자들, 정부와 집권여당의 대응에 제 자신이 극심한 혼란과 심리적 고통을 겪는 와중에 정리되지 않은 생각이 행여 내가 적극적으로 지지했고 성공하길 바람하지 않던 이 정권에 누가 될까 우려해서였다고 그 이유를 밝혔습니다. 그러나 권 변호사는 이어지는 내용에서는 현 정권에 대한 날선 비판을 거침없이 가했는데요. 지난해 말 혼자서 조용히 이 정권에 대한 지지를 철회했고 새해부터는 더 이상 조국 사태 등 정치에 대한 포스팅을 하지 않겠다는 결심을 했지만 지킬 수 없었다고 그간의 고뇌를 털어놓은 권 변호사는 조국 전 장관의 유재수 감찰무마 사건에 대한 구속영장 기각을 기화로 대리 시험을 오픈북이라고 방어를 하거나 사모펀드에 대해서도 기소하지 못했다는 사회 지도층과 정치인들의 헛소리가 난무했고 추미애 장관의 인사 참사와 검찰 직제 개편으로 더 이상 검찰개혁의 진정성을 믿을 수 없음이 분명해졌기 때문이라고 자신이 현 정권을 버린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권 변호사는 그러면서 외롭고 어렵고 길고 긴 싸움이 되겠지만 국민의 눈치를 보지 않는 이 겁없는 정권이 무슨 일을 저지를지 두렵기에 신라젠이나 라임자산 운영의 사모펀드 사태와 검경 수사권 조정과 공수처의 위험에 대해 적극적으로 알리고 힘 닿는 대로 목소리를 내겠다고 다시 마음을 다잡았다고 자신의 각오를 밝히면서도 제가 참여연대 소속이기도 하며 민변 소속이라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분명하나 최근 두 단체의 탈퇴를 심각하게 고려 중이며 참여연대나 민변 활동에 참여하지 않은 지 꽤 됐다며 제 글이 민변 일반의 생각으로 호도되어 다른 민변 변호사들에게 혹시라도 누가 될까 우려된다고 덧붙였습니다.
권 변호사는 앞선 글에서도 타는 목마름으로 민주주의여 만세를 외치던 세력들이 김기춘 검사의 파렴치함을 능가하고 있다. 민주화 세력은 독재 정치를 꿈꾸고 검찰은 반민주주의자들에게 저항하는 듯한 이 괴랄한 초현실에 대해 책임있는 발언을 해야 할 사람은 입을 꾹 닫고 여론이 잠잠해지기만을 기다리고 있다고 날선 반응을 보이면서 검경 수사권 조정으로 유일하게 남아있는 검사의 경찰 견제 수단이 검사의 영장 청구권이다. 문재인 정부가 왜 검경 수사권 조정과 공수처 설치에 사활을 걸었는지 그 이면의 의도에 대해 다시 한번 의심의 눈길을 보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울산시장 선거 개입 공소장에 여실히 드러나 있다고 현 정부의 추악한 민낯에 대해서 거침없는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권경애 변호사의 저 글을 보면서 저는 대중이 왜 진중권 동양대 교수에게 환호한지를 한번 면밀하게 고찰해 보았습니다. 진 교수 역시 처음에는 현 정부의 편에 서 있다가 결국 현 정권의 추악한 민낯을 보다 못해 현 정권에게서 돌아섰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대중은 처음부터 현 정부의 반대편에 서 있던 사람들보다는 현 정부의 편에 서 있다가 그들의 추악한 민낯을 깨닫고 더는 그들을 지지할 수 없음을 확인하고 돌아선 사람들에게서 진정성을 느낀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물론 지금까지 꾸준히 현 정부를 비판해온 분들의 진정성을 폄하하려는 의도는 전혀 아닙니다. 그보다는 지금 정부의 추악한 본모습을 확인하고 그들에게서 돌아서는 사람들이 문재인 정부의 심판이라는 시대적 과업에 함께 해야 한다는 공감대를 형성하게 해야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문재인 정부의 심판이라는 대업에 한 명이라도 더 표를 던질 수 있도록 해야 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